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 뉴스입니다. 어제도 제가 국민의힘의 그 십이월 삼일 아, 비상계엄 선포 일 주년을 맞이해서 아, 의원 사십여 명이 대국민 사과 성명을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문제 제기를 했었죠. 사과의 순서가 틀렸다. 무엇인가 잘못되었다. 제대로 언급하지 않았다. 어, 그렇게 이제 비판을 했습니다. 어, 여러분 뭐 아시겠지만 민중기 특검이 있죠. 권성동 의원이 통일교로부터 일억 원을 수수를 했습니다. 물론 그것을 제가 이제 두둔하고자 하는 마음은 없습니다. 아, 추상과 같이 그 사람을 구속 기소를 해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죠. 그런데 문제는 말이죠. 아, 통일교 재단 관계자 윤모 씨가 민중기 특검의 조사를 받을 때에 민주당의 이 정치자금을 준 내용도 어, 진술을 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말이죠, 어, 법원에서의 정언에서 이제 밝혀지게 된 것입니다. 이 진실은 절대로 묻어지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민주당에서 통일교에 돈 받았는데 왜 수사를 안 하느냐. 물론 이제 거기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얼마나 국민을 우습게 보고 말이죠. 얼마나 국민의힘을 우습게 봤으면은 이 모든 것이 국민의힘도 돈을 주고 민주당에도 돈을 주었는데 국민의힘만 싹 뽑아서 이렇게 기소를 할 수가 있느냐 이런 것입니다. 국민의힘 그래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자기들은 국회의원은 배지를 달고 말이죠. 뭐 일을 한다고 그러지만은 아주 우습게 보는 것이죠. 이 강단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사과를 한다? 이건 말이죠. 말로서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그냥 막 꾸중을 하고 싶습니다. 얼마나 말이죠. 우습게 봤으면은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여러분? 참으로 통탄할 일 아닙니까? 과연 보수 우파에서 말이죠. 이 국민의힘을 믿고 이 사람들에게 맡겨놔도 되겠습니까? 뭔가 보수 우파가 말이죠. 새롭게 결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새롭게 그 세력이 재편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아, 지금이라도 똘똘 뭉쳐서 말이죠. 과거는 다 불문에 붙이고 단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잘했느냐 잘못했느냐를 떠나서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으로 인한 탄핵소추 결의를 할 때에 국민의힘만 가지 않았으면은 탄핵소추가 결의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말이죠. 뭐 헌법재판소에서 뭐 탄핵 심판 받을 일도 없고요. 파면될 일도 없었을 것 아닙니까?
좀 긴장되고 말이죠, 복잡한 상태에서 모든 상황을 국가가 조율하면 되는 것입니다. 근본적인 것은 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소추의 결의에 참여한 국민의힘, 그 사람들이 문제죠. 그 사람들만 정리를 하고 말이죠, 똘똘 뭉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 유튜브가 마하나임 뉴스입니다만은 인터넷 신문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신문에서 오피니언으로 어, 기사를 한번 작성한 것이 있는데요. 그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논리적으로 왜 문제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 마하나임뉴스, 사과보다 먼저 짚어야 할, 짚어야 할 것들, 국민의힘의 비상계엄 사과가 남긴 심각한 문제. 오늘자 이제 기사를 했는 말이죠. 소제목은 여러분들, 아, 대한민국입니다. 과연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될 것인가 걱정이 되죠. 자, 국민의힘 소속 의원 사십여 명이 비상계엄 선포 일 년을 맞아서 성찰과 반성을 담은 사과문을 발표하였다. 그러나 이 사과는 그 내용과 방향에 있어서 심각한 오류를 내포하고 있으며 국가적 위기를 초래한 근본 원인들에 대한 설명이 전혀 없다는 점에서 극히 문제적이다. 여러분들 동의하시죠? 정당의 사과는 국민 앞에서 책임을 인정하는 엄중한 행위다. 그러나 그 사과는 반드시 정확한 진단과 올바른 방향성을 전제로 해야 한다. 국민의힘이 이번에 보여준 사과는 이러한 기본 조건을 충족하지 못한 채 오히려 대한민국 보수 전체의 명분을 약화시키는 결과만 낳고 있다. 자, 두 번째 주제. 비상계엄의 맥락을 삭제한 사과는 설득력이 없다. 자, 글이 이어집니다. 비상계엄 문제를 논하려면 먼저 당시의 국정 상황을 직시해야 한다. 윤석열 대통령이 발표한 발표문과 대국민 담화를 통해 밝힌 것처럼 당시 대한민국은 여러 축에서 동시다발적 위기에 처해 있었다. 자, 첫째, 민주당은 장차관 및 각종 기관장을 대상으로 수십 차례의 탄핵을 시도하며 국정의 연속성을 크게 훼손하였다. 둘째, 국가 운영의 핵심 예산들이 대거 삭감되면서 행정기능의 마비가 현실화되고 있었다. 셋째, 이른바 간첩단 사건들이 연달아 폭로되며 국가안보는 심각한 위험에 직면했다. 넷째, 선거제도의 신뢰가 훼손되면서 부정선거 논란이 확산되고 있었고 이를 명확히 규명할 제도적, 정치적 장치는 사실상 마비되어 있었다. 자, 이 모든 요소를 배제한 채 비상계엄만 떼어서 사과하는 것은 사실관계의 핵심을 삭제한 채 프레임에 굴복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사과에 앞서서 국민의힘이 먼저 반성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더 심각한 문제는 이번 국가적 혼란의 일정 부분이 국민의힘 내부의 분열과 탄핵 동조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이다. 만약 일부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재명 세력의 탄핵 공세에 협조하지 않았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파면되지 않았고 오늘날의 정치지형 역시 근본적으로 달라졌을 것이다. 결코 이제 이재명 정권이 출범할 수 없었다, 그런 얘기죠. 자, 그렇다면 국민의힘이 사과해야 할 첫 번째 지점은 비상계엄이 아니라 스스로의 분열과 배신으로 인해 정권을 넘겨준 사실이다. 이를 외면한 사과는 사실상 면피 이상의 의미를 갖기 어렵다. 자, 네 번째로 보수가 결코 버릴 수 없는 두 가지 명분. 이것은 이제 미국의 칼럼니스트 진 커밍스의 이제 주장을 지금 담고 있습니다. 진 커밍스는 최근 칼럼에서 보수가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되는 두 가지 명분을 제시하였다. 첫째, 이재명 정권의 친중 공산주의적 국정 방향에 대한 비판이다. 현재 정권의 정책은 자유민주주의 기본 원리를 훼손하고 있으며 표현의 자유, 종교의 자유, 이런 제 기본권 침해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 한미동맹 약화와 중국 중심 외교는 국가안보의 근간을 흔드는 문제다. 그렇게 첫 번째로 했고, 둘째, 부정선거 의혹의 진실규명이다. 선거는 민주주의의 뿌리이며 그 신뢰가 무너지면 국가는 회복하기 어려운 치명상을 입게 된다. 그럼에도 국민의힘은 이번 사과에서 이 문제를 완전히 배제하였다. 보수가 이 두 가지 명분을 스스로 버린다면 보수정당은 존재 이유를 잃게 된다. 이렇게 이제 진 커밍스의 주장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 비상계엄은 대통령의 헌법적 고유 권한이다라는 제목으로 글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헌법 제칠십칠 조는 대통령에게 국가안전보장, 공공질서 유지에 필요할 때 비상계엄을 선포할 권한을 명시적으로 부여하고 있다. 비상계엄이 정치적으로 적절했는지에 대한 논쟁은 가능하다. 그러나 그것을 위헌 또는 내란이라는 형태로 규정하는 것은 헌정질서를 정면으로 왜곡하는 것이다. 이번 사과문은 이러한 합헌적 권한의 정당성을 스스로 훼손함으로써 대통령 권한에 대한 명분까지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했다. 자, 이제 여섯 번째로 말이죠. 결론적으로 지금 필요한 것은 사과가 아니라 진단이다라는 제목인데요. 대한민국이 직면한 위기의 본질은 단순한 정치적 갈등이 아니라 헌정체계와 국가 정체성에 대한 도전이다.
따라서 정치권이 해야 할 일은 정확한 진단과 명확한 책임 규명이며 그 위에서 이루어지는 사과만이 국민적 설득력을 가질 수 있다. 국민의힘은 비상계엄만을 문제 삼기보다 탄핵 협조와 내부 분열, 국정위기 원인 분석의 부재, 친중 공산주의 국정 방향에 대한 침묵, 부정선거 의혹에 대한 소극적 대응을 먼저 반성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글을 맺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정치적 계산이 아니라 진실을 밝히려는 용기 위에 세워진다. 그 용기를 잃는 순간 보수는 존재 목적을 잃는다. 아, 지금 필요한 것은 사과가 아니라 진실을 밝히겠다는 단호한 책임의식이다. 자, 여러분, 마하나임뉴스 오피니언에서는 사과보다 먼저 짚어야 할 것들, 국민의힘이 사과 이전에 먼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아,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인터넷에서 들어가서 말이죠, 포털에 들어가서 마하나임 뉴스를 검색하시면 여러 기사를 여러분이 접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국민의힘 좀 용기를 내어야 됩니다. 절대로 말이죠, 민주당이 짜놓은 프레임 속으로 들어가면은 되지 않습니다. 얼마나 국민의힘 당신들을 우습게 봤으면은 국민의힘 의원들만 기소하고 말이죠, 분명히 민주당에도 돈을 줬다는데도 함구해버리는 이러한 대접을 받지는 않았을 겁니다. 자, 여러분, 탄핵 소추에 직접 결의에 참여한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그분들이 회개하면 몰라도 그분들을 제외하고는 똘똘 뭉쳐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국민의힘을 대체할 아, 그런 정당이 출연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참에 국민의힘과 자유통일당 합당이든 어떻게든 통해서 말이죠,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도 광화문에 나와서 같이 자유민주주의를 외쳐야 됩니다. 나라가 지금 어려운 가운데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마하나임 뉴스에 공감해 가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